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풍광이 좋네요. 오늘은 와이프 지금 한국어 발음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중국 요리하고 옛날에 한식 자격증 땄을 때 그 책이 있는데 이 교재 중심으로 해가지고 발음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읽어보세요.
쑥 쌀을 밀어 올려서 통배기나 뚝배기에 넣고 방망이로 쌀알이 정도로 부순다. 쌀 크기를 곱게 다지고 분리표고는 3cm 정도의 길이로 채 썰어서 간장, 참기름, 고춧가루, 파, 마늘 다진 것으로 조미한다. 단, 지급된 표고의 크기에 따라 가감한다. 냄비에 참기름을 넣고 이의 재료를 볶은 다음 이의 살을 볶다가 쌀 분량의 5, 6배의
쌀 분량의 다섯에, 아, 5, 6배, 5, 6배, 쌀 분량의 5, 6배의, 다시.
쌀 분량의
쌀 분량의, 쌀 분량의.
쌀 분량의 5, 6배의 물을 넣고 중간 불에서 끓인다.
끓인다.
끓인다. 쌀이 퍼지기 시작할 때까지는 눌러 붙지 않게 저으면서 끓이다가 쌀이 퍼지기 시작하면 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젓지 말고 넘지 않게 끓인다. 요점 쌀과 국물이 잘 어우러지도록 한다.
이거 뭐 이거?
그 불린산 이거?
이거 까나이.
불린산 소고기 이거
어.
표고버섯.
이게 포크버섯다.
참기름.
집에 참기름 참기름 쭉.
그러니까.
어.
사항 1. 각 고명의 길이와 굵기가 일정하게 하고 색깔이 선명하게 나도록 준비한다. 2. 국수가 불지 않도록 작업 순서에 유의한다. 3. 불을 사용하여 만두 조리 제품은 반드시 익혀야 한다. 4. 요구 제품이 2가지인 경우 한 가지 제품만 만들었을 경우에는 미완성으로
한번 이거를 읽어보세요.
한식 조리기능사 실기 시험문제. 차례 비빔밥 비빔밥 20, 장국죽 22, 국수장국 24, 비빔국수.
그거는 이거 아이가 이거 숫자 7, 15, 이 페이지 숫자.
아, 비빔국수, 만두국, 두부젓국찌개, 생선찌개, 돼지갈비찜, 닭찜, 북어찜, 호박전, 육원전, 생선전, 표고전, 붓고추전, 섭산죽, 하양죽.